한백여왕과 1번 캡틴 공주. 5등급 10마리가 출발대 칸을 모두 채웠습니다. 출발선 청열됐습니다. 경주 1000m 금요경마 제주의 5경주 10마리 말 출발했습니다. 출발선두 한가운데서 5번 광해군, 안쪽에서는 1번 캡틴 공주가 빠른 출발, 1번, 6번, 2번, 7번, 8번 5마리가 앞섭니다. 안쪽 1번 캡틴 공주가 선두에 나서면서 바깥쪽 7번 황금대와 각석기수, 외곽으로 8번 한백여왕과 인코스 2번 붉은 등불이 선입권에 자리했고 5위권의 6번 서산여로가 안쪽, 바로 뒤편 3번 피지컬과 중위권 4번 아리양, 하위권의 5번, 10번, 9번 3마리가 쳐져 있습니다. 3코너 곡선에서 4마리가 뭉쳐있습니다. 1번 캡틴 공주의 바깥쪽 2번 붉은 등불과 7번 황금대와 8번 한백여왕 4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한 채 3코너 중반까지 큰 격차로 앞서고 있고 5위권 안쪽 6번 서산여로 양민재 기수가 안쪽에서 5위로 달립니다. 1번, 2번, 7번, 8번, 6번, 3번, 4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 인기마 1번 캡틴 공주와 바깥쪽 2번 붉은 등불, 3위권에 7번 황금대와 각석기수가 밀려있고 4위권 안쪽 6번 서산효로 양민재 기수가 서서히 격차를 좁혀나가기 시작합니다. 선두 1번 캡틴 공주, 유일한 3세 암말 한영민세 1번 캡틴 공주가 4마신차 먼저 앞선 가운데 2위권 노려나온 2번 붉은 등불과 안쪽 6번 서산효로 싸움으로 좁혀지고 있습니다. 선두 1번 캡틴 공주가 여유있는 걸음, 안쪽 2위권 6번 서산효로 양민재 기수, 바깥쪽 7번 황금대, 6번, 7번, 4번 3마리가 2위권, 1번, 6번, 4번, 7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지난 8월 30일 경주에서 5위의 성적을 기록한 바 있는 1번 캡틴 공주 주행심사를 다시 한번 받고 출전을 했습니다. 한영민 기수와의 두 번의 호흡을 맞춰봤던 3세 암말 1번 캡틴 공주 안쪽에서 여유있게 앞서면서 중반까지 탄력적인 걸음으로 격차를 크게 벌려냈고 2위권 6번 서산 히어로, 막판 바깥쪽 4번 아리향과 그리고 안쪽 7번 황금대, 2위권 3마리의 접전이었던 경주였습니다. 선두말 슈파 기록은